안녕하세요. 아트웍 디자인의 박서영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와콤 타블렛 중에서 ctl472 제품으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저도 기존에 쓰던 제품이 아니라서 이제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테스트로 한번 간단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와콤 타블렛 중에 이제 인티오스 프로가 아닌, 이제 수업에서 쓰는 인티오스 프로가 아니라 와콤에서 좀 소형으로 나오는 제품 중에 이제 ctl472 제품이 있어요. 네, 이 제품이 좀 금액대도 저렴하고 한 5만원대 정도의 금액대이기도 하고, 처음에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뭐 취미로 하시는 분들, 뭐 중고등학생 분들이 처음에 아트웍이나 뭐 타블렛 좀 익숙해지시는 시간을 좀 가지시기 위해서 처음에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서 일단 이 제품으로 이제 한번 그림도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쓰는 타블렛이 아니라서 저도 조금 어색하긴 한데 사이즈가 좀 저희가 원래 기존에 쓰던 인티오스 프로는 좀 이 정도 크기라서 좀 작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어색하긴 해요. 근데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쓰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지면 자체가 여기 쓸 수 있는 이 포인팅이라고 하나요? 이 부분이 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잘 맞춰서 들어가야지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이렇게 작게 하시는 분, 그게 불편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지면이 작아서 한번 그려볼게요. 왼쪽에 있는 나뭇잎을 참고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압 체크해볼까요? 필압이 제대로 되는지. 필압 브러쉬 모양에서 펜 압력 체크해보시고 모양에서 펜 압력 되어 있는지 체크해주시고, 네. 그리고 경도는 100. 네, 100으로 맞춰 놓으시고 한번 해볼게요. 네, 크게 문제 없이 그림이 그려지네요.
이게 펜이 지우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인티오스 프로 같은 경우는 뒷면을 이렇게 움직이면 지우개가 처리가 돼서 조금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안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펜이 지우개가 돼도 안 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그런 게 상관없으시면 쓰셔도 상관없죠. 이렇게. 저는 사실 이게 큰 거 하다가 중형 정도 쓰다가 이렇게 작게 하니까 좀 불편한 게 사실은 있는데 처음부터 작게 시작하셨다면 크게 문제 없지 않으실까 해요. 익숙해지시면, 지금 좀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건데 조금 익숙해진다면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네요. 이게 쓰는 거에는 필압이나 이런 부분에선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컬러로도 한번 그려볼 수 있겠죠? 컬러로도 네, 이렇게 해서 ctl472 제품으로 한번 그림도 그려봤습니다. 네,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작은 게 불편하신 분들은 사실 뭐 중형이나 대형 같은 거를 좀 전문가용으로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금액대가 저렴한데 한 5만 원대 이 정도 제품이면 굉장히 가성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와콤 브랜드에서 이제 소형 타블렛인 ctl472 제품으로 간단한 나뭇잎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사이즈가 작은 편이라서 사실 저는 좀 큰 제품을 쓰다가 작은 걸 쓰니까 조금 익숙하진 않은데, 사실 뭐 그림 그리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필압도 제대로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조금 익숙해지시면 크게 문제없이 그림 작업하고 아트웍 작업하시는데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 금액도 사실 좀 저렴한 편이라서 처음부터 인티오스 프로는 사실 좀 금액대도 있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저도 써보니까 이제 괜찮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다음 강의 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